쟨 좋아하고 있겠다.
조금 부끄럽네요.
쟤 좋아할 거 생각하니까 꼴받네 갑자기.
하나준호 타해다. 오! 뱅드림이 빙천일치 알아보지 않을까?
길이 어지럽네요.
빙적뱅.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타해상.
제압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빙적뱅이네 진짜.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요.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
먹었다. 갔나?
갔냐?
아, 가면 별로 안 좋은데 벌써 가는 거야?
어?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요.
어? 간 듯?
여기서 억까 가능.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
<laughs> 하나준호 타해 죽여버려. 그 새끼 폭포 타해
밑에서
손재주가 있는 편은
있다가
바로 밑에 있었어.
아니에요.
바로 밑에 있어. 어디?
이쪽에서 스폰했던 것 같은데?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
뭐야 이... 에? 아니 이렇게도 나의 비기를.
이게 <clears throat>
잠깐만, 무기 만들었다. 안녕하세요. 갈게요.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꽤 만족스러워요.
뭐가 없냐?
조금 부끄럽네요.
오케이, 곡괭이 두 개 빼고 다 먹었다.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가는 길에 먹어야지.
누군가 달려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 못 먹는 거 아니야? 그쪽 내가 먹었는데 나 곡괭이 안 먹어.
그래서 왔어. 하나 먹었고. 오케이, 다 먹었어. 바로 올라가서 여기서 시계 먹으면 삼 코어
실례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쌓인 것 같군요.
수중.
먹었다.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
아이씨, 강철이 안 나와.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먹읍시다.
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무도 안 오네?
혜진아 올 법한데.
바로 올라갈까요? 먹을 거 있음?
나 고철 하나만.
뭐야. 도면이 있어, 여기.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돈 필요해?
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응, 먹었어.
여기 사람 있어.
않았나요?
아?
응.
신발 빼면 거의 풀코어인데. 사람님, 벽 못 넘으시잖아요.
운명 받아들이세요.
어허, 완벽한 연기였는데?
순간
음, 그래. 잠깐만. 고철 아직 못 먹었어? 얘한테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응? 활 얘 안 갈걸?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네요.
응.
낙자 하이템이 있다, 야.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그쵸?
잠시 묵어도 괜찮을까요?
나 고철 먹었어.
제압하겠어요.
루비도 안 나, 혹시?
안 나왔어요?
안 나. 까비. 올라갑시다.
어? 현우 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간다.
어디가 근데?
나 번화가.
<clears throat> 번화가? 나 배드.
아니면 연못, 번화가 갔다 연못 가자.
이 길로 가.
어?
어, 뭐야?
저거 잡자.
쳤어.
하나주노 타이씨. 저는 히카와 히나라입니다.
아, 얘 친구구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받아들이세요.
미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야.
뱅드림 동시지만 어쩔 수 없어.
활 내가 쓰고 있을게. 이것도 써야지.
잠시 묵어도 괜찮을까요?
어, 맛있다.
또 방들에다 인증해야겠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laughs>
알트 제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